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영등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여러분들 강남 서초구 돌아다니다 보시면은 유독 영동이라는 단어가 많아요. 뭐 영동대교, 영동대로, 뭐 영동 세브란스 병원, 뭐 영동고등학교, 영동이라는 단어가 참 많죠. 예전에 강남의 논밭에만 있을 때 어, 한강 이남에서 어, 공업이 가장 발달한 동네가 아, 영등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동의 의미는 영등포의 동쪽 어디쯤이라는 의미로 영등포가 옛날엔 중심이었대요. 그래서 한강 이남에는 영등포가 중심이었고 영등포의 동쪽 어디쯤, 그래서 강남은 영등포의 동쪽 어디쯤이라는 영동이라고 많이 표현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남이 논밭일 때 어, 서울을 이끌어 가던 곳 중에 가장 중심이 영등포이고요. 예전부터 이끌어 가다 보니까는 지금은 굉장히 낙후가 많이 돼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낙후되고 입지는 굉장히 좋지만 옛날부터 서울을 이끌어 가던 곳처럼 입지는 굉장히 좋지만 낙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공삼공 도시기본계획을 바탕으로 어, 새로운 도약을 지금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개발 절정에 있는 강남과 더불어서 도심, 강남, 그리고 영등포, 이렇게 삼 도심을 이룰 곳 중에 하나가 영등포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영등포라고 하면 그냥 머릿속에서는 굉장히 낙후된 이미지만 많아요. 하지만 어, 여의도가 여러분들이 영등포구 여의도동이라는 것은 좀 잊고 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등포는 전체가 서남권 개발의 축이 되는 거고 향후 전체가 어, 국제금융의 중심지로 육성될 계획을 갖고 있는 곳이 영등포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등포구는 현재 준공업지가 앞으로 금융의 메카로 변, 변경이 될 거고요. 영등포는 전체가 개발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영등포 대부분이 또 준공업 지역이에요. 서울시에서 준공업지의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를 하고 있고 어, 준공업지 종합발전계획으로 더불어서 지금 성수동도 지금 그 난리가 난 겁니다. 근데 앞으로 영등포도 성수동처럼 준공업지 발전 계획에 힘입어서 성수동보다 더 넓은 준공업 지역을 갖고 있는 곳이 영등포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수동과 버금가는 발전을 이룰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 개발 시초가 이제 쪽방촌 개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집장촌 개발, 그리고 옛 대선제분 어, 공장까지 다 개발이 돼요. 그리고 영등포 역세권 주변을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아, 개인이 영등포 쪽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가장 소액 투자처 중에 하나가 영등포역에서 신도림역으로 이어지는 이 도로를 경인로라고 해요. 경인로에, 그러니까 영등포역에서 신도림 쪽으로 가다가 좌측편에 있는 이 낙후되어 있는 곳들이 개인이 투자하기에 가장 유망한, 그리고 소액으로 가능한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미 이 일대는 문래동 특별계획구역으로 부도심권 제일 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에 지금 구로세무서 부지가 개발되는데 이 구로세무서 지역이 개발되는 명칭 또한 영등포 경인로 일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경인로 주변 일대는 미래는 이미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굉장히 미래가 밝다는 것, 밝다는 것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현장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쪽방촌부터 시작해갖고 영등포역 주변 그리고 경인로로 해서 신도림역으로 가는 방, 가는 쪽에 경인로 일대의 노후도가 어떤지 그리고 이 입지에 대한 개발 가능성은 얼마나 높은지 한번 현장으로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등포역을 지나가고 있고요. 아, 좌측 노후된 곳들 한번 쭉 보고요. 어, 쪽방촌 먼저 들려볼게요. 어, 쪽방촌 먼저 들려보고, 아, 그리고 이 옆에들 쭉 노후된 곳들이 앞으로 어떻게 개발될지, 그리고 지금의 현, 현황이 어떤지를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다시 신도림역에서 영등포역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자, 오른쪽 편이 어, 사랑의 급식소 토마스의 집이 있는 여기, 이쪽이 쪽방촌 블럭이에요. 자, 이 안에 들어가서 제가 한번 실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영등포역과 대로변 사이에 쪽방촌 블럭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가 개발된다라고 해가지고, 아, 이분들이 과연 입주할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아, 신안산선 지금 공사하는 현장이고요. 아, 진짜 그냥 길거리에서 지금 막 노숙처럼 하고 있고요. 아, 연세가 드신 분들, 불편하신 분들도 꽤 드-, 계시고, 뭔지 모르게 이렇게 침구들이 길바닥에 놓여 있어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은, 쪽방촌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를 개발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분들이 과연 입주해서 그 초고층 주거용 시설에서 살 수 있을까? 아, 진짜 제가 보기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고급 주택에서 진짜 온전하게 고급 주택을 유지하면서 여기 계신 분들이 과연 살 수 있을까? 여기는 좋은 집을 줘야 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아, 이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아, 이런 보호자들이 필요한 분들이에요. 집이 필요한 것보다는 좀 영혼을 깨워줄 수 있는 분들이, 아, 필요한 사람들이 사는 곳 같습니다. 그래서 이 쪽방촌 일대는 개발이 되더라도 이분들이 입주를 안 하고, 어, 영등포역 정말, 어, 서울의 핵심 지역 중에 하나인데, 아, 젊은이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줬으면 좋겠고, 이분들은 다른 쪽에서 좀 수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정치하는 분들이 나와보셔야 할 거예요.
아, 저는 일대 특별계획구역으로 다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도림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좌측편이 지금 아, 이렇게 지금 금속, 엔지니어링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쫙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옛날에 영등포, 그러니까는 옛날에 공업단지의 중심, 예, 그러니까 강남이 논밭만 있을 때 여기서는 이런 어, 철강 공업을 하던 곳이에요. 그래서 어, 서울을 먹여 살리던 곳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영등포가 중심이고 영동이라는 것은 이런 공업시설이 많은 곳에 어, 오른쪽 편을 영동이라고 표현을 했던 거예요. 아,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금 몇십 년 동안 지금 이런 모습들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는 이런 것들이 너무 낙후돼 가지고 여기를 지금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다 그냥 낮은 건물들만 있고 저 뒤에 이제 영등포 푸르지오가 보이고요. 높은 건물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아, 뭐 공사 현장 지금 하나 있네요. 하나 있어요. 지금 쭉 제가 이 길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 공사 현장이 하나 있어요. 보기에는 왼쪽 편에 지금 파란 카바가 씌워져 있는 어, 저 현장은 오피스텔을 짓는 걸로 보이는데, 아, 소액으로 투자해 볼 만할 것 같아요. 한번 저쪽 블록으로 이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이 왼쪽 편은 지금 아, 성수동의 옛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성수동의 옛 모습. 오른쪽 편은 지금 이렇게 지식산업센터가 막 들어와 있잖아요. 어, 뭐 세, 서울 센트럴 요양병원이 크게 들어와 있고, 오른쪽은 에이스라는, 에이스 하이테크 시티라는 어, 굉장히 큰 어, 지식산업센터예요. 근데 왼쪽들은 상대적으로 어, 굉장히 지금 낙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가 성수동처럼 앞으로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텔로 바뀔 것 같아요. 우리가 성수동도 뭐 그렇게 가격이 많이 오를 줄 몰랐잖아요. 근데 뭐 지식산업센터 여러분들 가격 오른다고 생각했습니까? 근데 이 일대도 지금 들어가면 아마 처음 들어가는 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매입을 하시는 분들은 성수동 올라갔던 것을 처음에, 처음에 자리 잡고 기다린 것처럼 어, 성수동의 초기 개발 냄새가 나는 곳이에요. 아, 길 건너가기도 되게 애매해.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반대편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건너편 블럭들의 노후도가 얼마인지, 아, 왼쪽에 에이스 하이테크 시티가 있는 곳이고, 아, 이 건너편의 블럭에 대한 노후도를 한번 쭉 보고 여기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여러분들 한번 같이 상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저는 잘 알아요, 사실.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 아, 이쪽 경인로 일대가 앞으로 너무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넓은 땅을 투자해보고 싶은 사람들 투자해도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곳이 예전에 서울을 먹여 살리던 영등포예요. 옛 모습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좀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자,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아, 이런 곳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아, 진짜 여러분들 상상이 가십니까? 진짜 한 지금 근 오십 년대 근대사에 아, 이렇게 지금 어, 공장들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야, 이게 진짜 이 건물들, 이게 만약 주택가였으면 벌써 재개발 됐겠죠. 근데 이게 지금 주택가가 아니라 어, 업무시설이고 회사다 보니까는 주택이야 다시 아무데나 아무 데서나 살아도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먹고 사는 문제는 아무 데서나 먹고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노후돼도 계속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현재는 여기서 이런 일을 하고 있지, 하고 있는 게 맞지가 않아요. 현재 땅값을 계산했을 때 이 사람들은 그냥, 그냥 하던 일, 하던 일의 관성 때문에 그냥 일을 하고 계시는 거지, 이 땅값을 수익률로 뭐 이렇게 계산하고 일하는 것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의 그런, 어, 이런 수익률을 계산하는 시점이 온다면은 여기도 성수동처럼 아, 금방 바뀔 것 같아요. 성수동 바뀌는 속도 보셨죠? 아, 그렇게 바뀌기 전에 진짜 뭘 하나 사놨으면 떼부자가 됐을 텐데 진짜. 아, 이런 곳이에요. 이런 곳에 어, 지금 뭘 하나 짓고 있네요. 그게 뭐죠? 어, 뭐 짓고 있는 거지? 아, 여기는 문래동에 오피스텔을 짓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오피스텔. 그냥 이 동네에서 지금 혼자 짓고 있네요. 그냥 미리 선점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조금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방통행길이고요. 어, 바로 그 현장 옆에 아, 신안산선 복선 전철 사공구 현장이 붙어 있어요. 어, 바로 어, 어떤 교통도 개선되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삼도심 서울 이공삼공 계획 중심에 있는 영등포, 예, 한복판에 영등포역 바로 옆에 이런 시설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기 무조건 앞으로 변할 겁니다. 무조건 변할 거고요. 이 바로 지금 노후된 공장들 앞에 아, 신안산선 복선 전철 사공구 현장이 있고, 아, 이 지금 경인로 좌측편에 아, 특별계획구역 일대에 어, 새로 짓고 있는 아까 보셨던 오피스텔 현장 하나 딱 있어요. 아, 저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한번 제가 어, 건축주 만나서 한번 금액이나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성수동도 그랬고요. 이런 공장들이
어, 개발될 때 초기에 들어가야지만이 미래에 대한 가치를 미리 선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나와보시고 이공삼공 계획이 분명히 실현될 건데 아, 서울 도심 영등포에 이런 곳이 있다면 여러분들 향후에 조금이라도 투자를 해놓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데 와보시면은 아, 여기에 묻어두는 게 미래를 위한 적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아, 저런 현장이 있고 이런 노후된 공업지역 블록이 있고 앞에는 바로 신안산선 복선전철 공구가 있어요. 공사 현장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영등포가 제가 알고 왔는데 이 정도로 낙후됐을지는 몰랐어요. 와보니까는 미래의 가치가 훨씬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 현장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영등포역에서 신도림역으로 이어지는 어, 경인로 좌측편 일대 어, 특별계획구역 일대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자, 현장이 답이었습니다.